자, 지금 매도존에 있으니까 요거 올라오면은, 어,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추가를, 자, 추가를, 자, 추가를 합니다. 아, 그 저점에서 그, 어, 익청을, 익청을 못했어요. 아, 못하고 올라오는데, 자, 올라오면은 요거, 자, 추가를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수급이 매도의 매도존이거든요. 예, 그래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자, 지금 다시, 어, 하나 지금 추가되어 있는데, 이건 뭐, 요 고점에서, 어, 하나를 더 추가하겠습니다. 아, 먼저 올라오면 이제 쌍매존, 어, 다, 다시 쌍매도존 되고, 지금, 지금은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예, 아, 오늘 참, 어, 진을 빼네요. 예, 다시, 자, 추가를 했습니다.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니까 지금 추가를, 어, 추가를 합니다. 자, 자, 고점을 주면은, 자, 고점에서, 자, 추가를 받겠습니다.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고, 이제는 쌍매도존입니다. 자, 다시 쌍매도존을 줍니다. 에, 다시 쌍매도존을 주는데, 아까 그 수익을 익청을 못하고, 어우, 다시 올라오는데, 이제 다시 올라오면은 쌍매도존이죠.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이렇게 또 치받을 때는 또 많이 치받죠. 에, 자, 네 개까지 지금 투입이 돼가 있는데, 아, 아까 그, 그 한 육십만 원 줄 때 그거 익청 못한 것이 참 너무 아깝죠. 에, 참, 참 수급은 매도로 좋은데요. 뭐 이제는 뭐 쌍매도존이니까, 예. 자, 한 개는 일단은 지금 이제 이 익청을 했습니다. 자, 익청을, 익청을 하고, 자, 네, 자, 네 번째 것, 세 번째 것에 익청했고, 세 번째 것을 이제 두 번째 것에, 자, 두 번째 진입가에다가 지금 이제 익청을 대기시켜 놓고 있습니다. 아, 역시 수급자 쭉 내려오죠. 예. 자, 아, 오늘 아주 진, 어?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고요. 아, 오늘 진땀을 빼기만, 이거 지금 몇 시간입니까? 지금 이거 거의 뭐 두 시간을, 아, 지금 아주 아주 애를 먹이고 있는데, 자, 그리 해도 수급 매도의 매도존, 쌍매도존입니다. 아, 이제, 자, 이제, 자, 이제 두 번째 것을 이제 첫 번째 것에, 자, 익청하면서 이제, 이제 뭐, 어, 이제 뭐 빵빠레가 되고, 아, 이제 좀 숨이 놓이네요. 아따 참 찐떡지게 오늘 아주 그냥 애를 먹입니다. 어차피 이렇게 빠질 걸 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자, 이제 한 개 남아 있습니다. 자, 빵빠레 요건도 갖췄고 이제 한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장도 참 끈질기지만서도 저도 참 끈질기죠. 자, 그럼 이제 요 저점에서 자, 올청을 하겠습니다. 아, 예, 여기에서 자, 직전 저점에서 자, 올청을 합니다. 아, 따 장 진짜 오늘 뭐예요? 이거, 이거 저녁에 여섯 시 와가지고, 여섯 시 와가지고, 저녁 여섯 시, 뭐요? 거의 세 시간 반입니까? 아, 사투를 했어, 사투를요. 어, 수급을 보니까 너무 아까워갖고 아까 한 육십만 원 줄 때 그 익청을 못했고, 자, 요거는 이제 익청하면은 이제 빵빠레고, 자, 요걸로, 자, 오늘 모두 매매를 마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자, 백삼십일만 육천 원. 자, 요렇게 익청을 합니다. 자, 그거는 지금 요 위가, 요 보면은 쌍매도존이죠. 아, 쌍매도존입니다. 지금 요 위가. 쌍매도존. 묻지도 말고 따지도 말고, 어, 무조건 진입자리. 그럴 때 요 지금 수급이 매도죠. 어, 요렇게 지금 삼박자가, 지금 삼박자가 지금 다 갖춰졌기 때문에 제가 끈질기게, 어, 물고 늘어졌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여기서 요, 요 찬스에서 아, 이걸 익청을 못했어요. 아, 그러나 또 여기서, 어, 또 이 찬스를 잡아갖고 자, 요번에는, 어, 여기를 갖다가 요렇게 익청을 했습니다.